어, 새벽에 글을 성경 읽고 글을 적다가 너무 졸려가지고 마무리도 하지도 못하고 제대로 적지도 못하고 이래가지고 오늘 어떻게 시작을 할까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제 힘으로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어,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우리 불렀던 찬송처럼 하나님의 성령께서 어두운 우리 눈을 밝혀주실 때에 되는 줄로 믿습니다. 목회자라면 가장 확실하게 증거해야 할 말씀이 바로 고린도전서 십오 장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특히 고령의 성도님들이 많이 있는 우리 교회에서는 더더욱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부활의 말씀을 자주 증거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탄절을 앞두고 성탄절에 관한 설교를 하고 부활절에 부활에 관한 설교를 하고 추수감사주일에 감사절 설교를 하는 것 외에는 평소에는 잘 꺼내들지 않게 되는 그런 본문입니다. 의도한 것은 아니지만은 절기 설교로만 전하게 되지 평소에 한 번씩 전하는 것은 그게 참 생각보다 쉽게 되지가 않습니다. 찬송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그런 천국에 대한 소망의 가사가 나오는 찬송을 많이 불러야 되는데, 예를 들면 저 요단강 건너편에 이런 곡들요. 이런 곡들은 꼭 이상하게 장례식이 있을 때만 부르게 되는 그런 곡이죠. 원래 찬송이 작사될 때에는 그런 어떤 예식을, 그런 날짜를 염두에 두고 작사한 것은 아니겠지만은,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특정한 예식에, 특정한 예배에만 불리워지고 말, 어, 말했던 것이죠. 신명기 이십육 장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어, 들어가면 너희들은 이래 이렇게 해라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말씀입니다. 그게 신명기 이십육 장에 너희가 들어가서 농사를 지어서 곡식을 거둘 때에 그것을 그 만물을 곡식, 그 광주리로 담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치면서 믿음의 고백을 하라는 그런 내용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신명기 이십육 장 이 절에 보면 우리가 잘 사용하지 않는 단어가 등장하는데, 먼저 제가 이 절 말씀을 읽어드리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그것을 가지고 갔어. 그리고 이 신명기 이십육 장 십 절도 제가 같이 읽어드립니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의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이 신명기 이십육 장 이 절과 십 절 이 두 구절에 공이 나오는 단어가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만물이라는 단어입니다. 농사를 짓고 만물을 거두게 되었을 때 그 만물을 광주리에 담아가지고 여호와께 드리라는 말씀이죠. 이 만물이라 하는 것은요, 바로 첫 곡식, 다른 말로 첫 열매를 말하는 것입니다. 저 또한 그렇게 교회에서 배웠기 때문에 신앙생활하면서 어, 각, 어, 몇 번 첫 열매로 제가 처음 받은 월급 내지 사례를 하나님 앞에 몇 번 드린 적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곡식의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리고 이어서 앞으로 맺게 될 열매는 너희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첫 열매를 드려도 그러나 똑같이 생긴 열매가 또 달리는 겁니다. 어제 오후에 봉화 읍내에 가서 딸기를 샀습니다. 지난 여름에 하우스 세동을 짓고 있길래 저기는 뭘 할까 이런 궁금증이 생겼는데, 어, 어제 보니까 베리 봉봉이라고 하우스 바깥쪽에 그렇게 스티커가 붙어져 있습니다. 베리 봉봉이 뭘까 보니까 딸기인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세동의 하우스를 제가 안에 들어가서 보니까 삼중 터널로 만든 거예요. 그리고 양액을 관수해 가지고 딸기를 재배하는데 허리 숙일 것도 없어요. <laughs> 이만큼 올려가지고 재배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제 딸기를 이제 생산한 지 얼마나 됐습니까? 아직 열흘도 안 됐다는 거예요. 똑같은 게 이게 이제 유월 초여름까지 계속 생산되는 겁니다. 요즘에 하루에 얼마나 생산됩니까? 제가 물었더만은 한 십 킬로그램 생산된다는 거예요. 근데 앞으로는 얼마가 생산이 될지 시설 투자비는 제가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이억이랍니다. <laughs> 세상에 하루에 많은 양이 생산이 이제 되어져야 되겠지만은 생산이 되어도 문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판로가 확보가 되어져야 되기 때문이죠. 제가 볼 때는 투자 대비 합당한 수익 구조가 날지 의문이라는 겁니다. 딸기와 같은 것이 계속 나와도 투자 대비 수익은 쉽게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은 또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투자 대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됩니다. 그런데 그 투자는 내가 한 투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주신, 그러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투자입니다.
여기에 제가 투자라는 단어가 어울리지는 않지만은 딸기 농장을 이야기하면서 투자라는 표현을 쓰게 됨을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이억을 투자해서 일 년에 총 매출은 어느 정도 오를지 딸기 농장의 주인도 나도 이거 처음 해봐서 잘 모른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가 잘 몰라도 괜찮습니다. 처음 봐도 괜찮습니다. 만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순종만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우리에게 맺게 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생산된 딸기가 나중에도 약 반년 동안 그와 같은 모양의 딸기가 계속 생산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처음 것을 드리라고 하셨던 것은 두 번째도 세 번째도 똑같이 그와 같은 것이 계속 열리게 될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이런 것을 먼저 생각해보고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들여다보면 좀 더 쉽게 해석이 되는 거죠. 자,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요, 어떤 말씀이냐? 부활에 관한 그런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를 쓴 때를 주후 오십오 년경으로 이렇게 추정하고 있는데, 이때 고린도 교회에는요, 어떤 사람들이 있었냐면 이 몸의 부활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이 성경대로 장사되고 장사 지낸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으며 베드로와 열두 형제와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로 일시에 보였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바울은 맨 마지막에 나중에 만삭도 되지 못한 나 같은 사람에게도 보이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만큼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거는 확실하다는 거죠. 베드로와 열두 제자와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다, 그렇게 말씀. 자, 그게 몇 절이나? 오늘 십오 장 육 절이죠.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어, 우리 어, 부활주일날 쓰는 단골로 쓰는 설교 멘트가 무엇이냐면요, 이런 멘트죠. 예수님의 부활이 곧 나의 부활이다. 설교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어, 많이 말씀을 하는데, 첫 열매 되신 주님의 부활은 우리에게도 부활이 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저마다 모든 사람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나이가 들어서 여기저기 아프니 하시는 말씀이, 아이고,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입에 달고는 살지만은 실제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는 셀 수 없는 소망 가운데 이렇게, 어, 사, 어, 살아가고 있지만은, 그러나 그 가운데 가장 확실한 소망은 바로 부활 소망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십구 절 한번 볼까요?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예수 믿는 것은 보험에 드는 것과 같아서 천국이 있으면 대박이고 없으면 없어도 손해볼 것이 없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이 말도 안 되는 헛소리죠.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으니 우리도 반드시 부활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고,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우리가 우리 믿는 자들이 오늘 십구 절에 뭐라고요? 더욱 불쌍한 자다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오늘 또 이십 절 말씀 보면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지만은 만약에 그리스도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의 삶뿐이면 우리가 최고로 불쌍한 사람이지만, 그러나 이십 절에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여러분, 세상에는요 셀 수 없는 소망들이 있지만은 사람들은 그 셀 수 없는 소망을 붙잡고 오늘도 무지개를 쫓아가듯이 무지개를 잡으러 가듯이 그렇게 가고 있지만은, 그러나 가장 확실한 소망은 오직 예수 부활 소망밖에 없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죽음의 세력이 오늘도 내리덮고 있고 다른 어떤 곳에서 성취를 거두고 성공을 해도 여러분, 죽음을 극복하는 부활의 소망이 없다면 우리의 소망은 전부 헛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부자 청년 이야기를 이렇게 오늘 생각, 아침에 묵상을 해봤습니다. 그가 부자라는 사실은 있었지만은 그는 영생에 대한 소망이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은 재물을 포기하고 영생을 샀을까, 구했을까? 안타깝게도 결론은 재물이 많은 고로 근심하며 돌아갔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돈은 많이 벌어 부자가 되었지만은 그는 예수님에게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질문합니다. 그 청년이 이르되, 예수님이 이제 뭐 또 말씀을 하셨죠. 이제 이 청년이 또 이어서 말씀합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어려서부터 지켰나이다. 아직도 뭐가 부족합니까? 그렇게 어, 그 마태복음에는 그냥 어려서 그 그냥 지켰나이다, 뭐가 부족합니까? 인데 누가복음에는요, 내가 어려서부터 지켰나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 전통 사회에서는 여섯 살만 되면 율법에 대해서 배우고 지키는 훈련을 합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자기에게 찾아온 청년이 재물과 율법적 행위에 자신의 인생의 기반을 두고 있는 것을 아시고 주님께서는 그 기반을 바꾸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청년에 있어서 하나님은 재물이었습니다. 주님께는, 주님께서는 바로 그러한 삶의 기반을 우리 주님이 부정하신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힘으로 우리는 아무도 죽음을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소망이요, 가장 놀라운 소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현재의 생명은요, 고통이 있는 생명입니다. 그러나 부활의 생명은 그런 것이 아니죠. 부활 생명 안에 온전함이 있고 부활 생명 안에, 안에 충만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의 생명 안에는 근심, 걱정, 고통, 죽음, 아픔 이런 것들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숨이 붙어 있다고 사는 게 사는 게 아닙니다. 부활의 생명을 우리 안에 가질 때 그것이 그, 그 사람이 사는 것이고 그 사람, 그것이 바로 진정한 축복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활 소망 가진 사람들은요, 세상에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죽어도 두렵지 않는 소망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 무엇인들 못하겠습니까? 죽은 이후에 부활해서 천국 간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살아도 첫 열매의 의미를 새기며 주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임을 굳게 믿게, 믿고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구절 가운데 보면요, 이십 절에 이십 절 끝자락에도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리고 또 뒤로 가면 또, 또 나오지요. 또 첫 열매 이십삼 절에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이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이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에게도 역시 어, 주님의 부활이 여전히 그대로 유효하게 적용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오늘 새벽에 생각해 보니까 어제 내가 딸기 농장을 이렇게 가서 본 게, 야, 똑같은 딸기가 유월달 같이 나오는 거예요. 주님이 첫 열매가 되는 거예요. 딸기가 이제 막 달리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막 출하되기 시작했는데요. 그게 유월달까지 초여름까지 계속 나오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증언하고 있는 주님이 첫 열매가 되신다는 것, 신명기 이십육 장에서 만물을 가나안 땅에 가지면 만물을 거두어서 강주리에 담아 드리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는 순종만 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을 지는 거예요. 자, 저는 그런데 사람, 하나님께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에게는요, 아무리 이 사람은 배신이 올 수 있고 사람은 아픔을 줄 수 있습니다. 제가 몇, 재작년에, 어, 작년인가요? 고추를 해서 구하시는 분이 서울에 웬만한 목사님 이름 되면 다 알만한 그런 교회인데 거기에 권사님이, 주방을 담당하는 권사님이 만물고추를 찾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내가 나는 만물이 없으니까 이 여기저기 수배해가지고 구한다고 구했는데 오십 건을 사가지고 보냈는데 전부 다 빠꾸 맞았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자기가 원하는 색깔 아니라고. 그냥 만물 때문에 사-, 만물을 사람 앞에 좋은 것 이렇게 판다고 소개한다고 했지만은 제가 엄청난 오십 건을 다시 택배로 받아가지고 찢어진 거 찢어지고 <laughs> 그래서 팔지도 못하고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요. 사람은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은 아픔이고 상처가 될 수 있지만은 하나님 앞에는 만물, 하나님 앞에는 최고, 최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까지도 거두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신앙을, 우리가 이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나날 동안에 사람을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람은 우리의 기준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만 오늘도 바라보고, 아, 주님이 첫 열매가 되셨구나. 딸기밭에 딸기가 똑같은 게 계속 나오듯이 주님, 주님 앞에 우리가 순종하면 주님은 똑같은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사실 앞에 우리가 감사하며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이 부활의 산 소망이 저와 여러분들이 이, 이 땅의 호흡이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 이 신앙을 굳게 지키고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린도 교회에는 몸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통해서 부활에 대한 사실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 부활에 대한 사실을 증언할 때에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서 우리가 제일 불쌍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어주셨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첫 열매가 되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는 어제 딸기밭을 보면서, 딸기를 보면서 똑같은 딸기가 계속해서 나오는 걸 생각해 볼 때에 첫 열매가 되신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그 다음에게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 모두에게도 그 강림하실 때에 첫 열매 되신 그리스도를 따라 우리에게도 부활의 은혜를 주신 것으로 믿, 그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는 오늘도 기록된 이 말씀 속에서 확신을 가지고 삶의 자리가 정말 너무나 힘들어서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들이 입에 달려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이 부활의 소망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질 때에 죽어도 두렵지 않는 그런 소망이 있는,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죽은 이후에 부활해서 천국 간다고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살아도, 이 하루를 살아도 첫 열매의 의미가 우리 가슴 속에 오늘도 새겨지며 부활의 주님의 그 부활의 주님이 나의 부활의 길로 또 이어지는 그 은혜를 생각해 볼 때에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이 신앙을 우리 굳건히 지켜갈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성령님 함께해 주시고 우리 안에 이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 그리스도 안에서 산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